학교폭력 멈춰! 멈춰!
시작해 볼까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전주지부에서 이십일 년 팔월부터 근무하고 있는 김건우 변호사입니다. 저는 학교폭력 관련해가지고 업무를 십팔 년 팔월부터 공익법무원으로 근무하면서 어, 교육부, 지금은 과 이름이 바뀌었어요. 학교생활문화과, 당시 학교생활문화과에 파견이 돼서 학교폭력 관련된 뭐 제도 개선이나 법령 개정이나 이런 업무들을 전담을 했었습니다. 그때 경험 살려가지고 지금 학교폭력 예방법 강의를 오 년 넘게 하고 있고, 그래서 여기 나오게 된 것 같습니다. 사실 학교폭력에 대한 정의는 학교폭력 예방법 이 조에 나와 있어요. 이미 나와 있는데 이제 이거를 뭐 가해자 입장하고 피해자 입장이 다를 수가 있어가지고 뭐 가해자 입장에서는 어, 어떻게 이것까지 학교폭력이냐 이럴 수 있고, 피해자 입장에서는 이게 학교폭력 아니면 뭐냐 이럴 수 있어요. 근데 왜 그러냐면 그 하급심 판례 중에 학교폭력에 관해서 형법상의 구성요건을 갖추지 못한 경우에도 학교폭력으로 볼 수 있다라는 판시를 한 하급심 판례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그 법률구조공단의 어떤 직원을 괴롭히려고 카톡방에 가둔다고 하면은 그거를 형법상의 어떤 죄로 처벌하기는 힘들잖아요. 그런데 그거를 학교폭력으로는 이제 가해학생으로 봐가지고 가해학생 조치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은 뭐 옛날처럼 때린다거나 아니면 뭐 돈을 뺏는다거나 이런 행위도 있겠지만 이제 사이버상의 괴롭힘이나 아니면은 뭐 요즘 에스엔에스 통해서 그렇게 괴롭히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물리적인 학폭보다는 이제 비대면으로 이루어진 학폭의 비중이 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고전적인 학폭 같은 경우는 사실 어른들하고 똑같아요. 맞았다면은 뭐 피해 사진, 뭐 상해 입었으면 상해 입은 사진, 목격자 있으면 목격자 진술 같은 거, 그런 거 있으면은 좋겠죠. 근데 아까 말씀드린 그런 비대면 학폭 같은 경우는 사실은 증거 수집은 좀 용이한 편에 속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카톡방에 갇혔다, 캡처를 하면 돼요. 그리고 내가 뭐 사이버상으로 어떤 안 좋은 얘기를 들었다, 뭐 성희롱이라든지 그냥 욕하는 거라든지 전파 가능성 없어도 학교폭력 맞으니까 그 욕한 거를 그대로 캡처하면 돼요. 그런 증거는 아마 본인의 핸드폰에 제일 많이 남아있을 거고, 그 외로는 제삼자의 그런 목격 증언, 피해 목격 증언 같은 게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통비법이라 그러죠. 통신비밀보호법. 거기서 이제 대화자 간의 녹음에 관해서는 뭐 위수, 위협소집 증거가 아니다, 이런 판례가 이미 있어요. 그러니까 대화자 간의 녹음은 허용이 된다는 판례가 있기 때문에 남의 대화를 이제 내가 도청을 했다거나 대화자도 아닌데 껴서 녹음을 하고 있다, 그때 이제 문제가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거 관련해서 피해자 입장에서는 사실은 걱정을 할 필요는 없는 부분인 거죠. 흔히 우리가 학폭이라고 하는 게 옛날에는 학교에 있었죠. 근데 지금은 법령이 개정되면서 교육지원청에 있어요.
학교에서는 이제 사안 조사를 하고 이것을 교육지원청에 있는 학폭위에 넘길지 말지, 회부할지 말지를 결정을 합니다. 근데 그 결정할 때 맨 처음에 거쳐야 되는 게 이거를 학교장 자체 해결을 할 거냐 말 거냐, 이거를 먼저 결정을 해야 돼요. 근데 그 자체 해결 요건은 피해 학생, 피해 학부모의 동의 여부가 결정적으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피해자 입장에서는 내가 이거를 동의를 해줄 거냐 말 거냐를 먼저 생각을 해야 되는 그런 절차를 거쳐야 돼요. 학폭위에 넘어가면 그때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위원회가 열려서 이 가해자한테 어느 정도의 수위를 가진 조치를 할 것이냐, 이게 결정이 됩니다. 가해학생 조치는 일 호부터 구 호가 있고, 이 일 호부터 구 호 조치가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여기 띄워주실 것 같고, 불복을 하고 싶으면 가해학생은 아, 내 처벌 수위가 너무 센 것 같아요 하면서 행정심판 또는 행정소송 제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반대로 피해자도, 피해 학생도 어? 이 가해학생 조치가 너무 경한 것 같은데요? 라고 하면서 가해학생 조치를 가중해달라는 그런 행정심판이나 소송을 할 수 있습니다. 일단 뭐 자체 해결이 안 됐든 아니면 학폭위 가서도 합의가 안 됐든 하면은 피해자 입장에서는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밖에 없어요. 자기가 피해를 본 게 있으니까. 그리고 그 피해의 정도가 너무 과도하다 그러면은 아까 말씀드린 그 절차 외에도 형사고소를 병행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피해 학생이 뭐 돈을 뺏겼다라고 한다면 그 뺏긴 돈에 대해서 일단 청구를 할 수 있고, 뺏기는 과정에서 맞았다고 가정하면은 그 맞은 피해 학생이 병원 치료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 치료비까지도 포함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신적인 고통을 겪었을 것이기 때문에 위자료까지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가해 학생에게는 가해학생 조치랑 별개로 그 조치를 받았다는 사실 자체가 학교생활 기록부에 기재가 됩니다. 특정 경우에는 대학교 입시에까지 영향을 충분히 줄 수 있기 때문에 학폭을 하면 안 되겠다라는 그런 경각심을 일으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손해배상 청구를 하겠다고 마음먹었다면은 그거는 삼 년 안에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학폭 같은 경우에는 가해학생 조치는 그 가해학생이 졸업하기 전이라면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과거의 학폭이라 하더라도 그런 가해학생 조치는 이루어질 수 있다. 이제 상대방의 대응 방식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딱 얼마 걸리는지 뭐 알 수가 없지만 못해도 육 개월은 잡아야 되는 이유가 이런 이제 사건의 그런 처리 속도나 이런 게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고, 경계가 너무 애매모호하죠. 당사자들은 알 겁니다. 이게 문제는 재판화가 되고 했을 때 객관적으로 입증을 해야 되니까 그게 문제인 거지. 그래서 원래 안 친한데 그냥 항변식으로 장난이었어요 하는 거는 무의미한 그런 주장인 것 같고, 정말 친한 경우라고 한다면은 사실은 진지하게 사과를 함으로써 해결이 될 수 있어요. 그렇게 하라고 지금 있는 제도가 사실은 자체 해결 제도도 있는 거고, 교육적인 측면에서 이게 어느 정도 합리적이고 말이 된다는 전제하에서는 피해자도 사과를 받아줄 테니까. 아무래도 선생님들은 본업이 교육이다 보니까 다양한 그런 관련 사례나 학교심 판례들을 중심으로 이 일을 어떻게 처리하는 게 바람직한지 이런 내용들을 강의를 하고 있고요. 또 피해 학생 입장에서는 선생님들이 만약에 조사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조사 과정에서 조금 미흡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이 있으면, 지금은 모르겠어요. 하지만 옛날에는 이거 은폐 축소하려는 거 아니냐는 그런 인식을 가지던 때도 있었기 때문에 그런 인식을 가지지 않으면서도 업무 처리가 원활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런 부분에 중점을 두면서 강의하고 있습니다. 피해자 입장에서는 그런 이 사람들이 은폐 축소를 하려고 하기 때문에 내가 더 피해를 보면 어쩌지라는 생각까지는 안 해도 될 것 같다. 왜냐하면 리스크가 너무 커요. 은폐 축소를 내 선에서 어떻게 해보겠다라고 하는 그 리스크가 너무 커, 크기 때문에 이거를 굳이 책임지고 그 선생님 한두 명이 막 은폐를 하는 게 말이 안 됩니다. 그리고 지금 자체 해결을 하든 안 하든 지금 교육지원청에 보고를 다 하도록 되어 있고, 그런 행정 절차가 옛날에 비해서 좀 많이 개선이 돼 있기 때문에 그런 우려를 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 그리고 만약에 그런 일이 설사 발생한다 하더라도 관련자들에 대해서는 정말 강력하게 처벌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걸 바탕으로 뭐 관련자들을 처벌하고 손해배상 청구를 한다든지 하면 사후적으로나마 그나마 피해가 보전이 되기 때문에, 아 제가 그 사실은 이제 소년원 강의도 여러 번 가봤어요. 근데 소년원 가보면은 특징이 다시는 안 올 것 같은 친구가 있고 얘 왠지 저번에도 왔던 것 같은데 싶은 친구들이 있는데 보면 재범률이 생각보다 높습니다. 가정에서 이걸 소홀히 했을 경우에는. 그럼 제가 물어봐요. 그 상담할 거 다 끝나고 한 번 물어봐요. 근데 너 왜 또 왔냐고 물어보면은 이 복귀하고 나서 이제 환경이 바뀌지가 않으면 또 똑같은 결론으로 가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를 가해학생 탓만 무조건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고 가정에서 돌봄이 필요한 겁니다. 가정에서 이 길이 잘못됐다라고 분명히 훈계를 해줘야 돼요. 백날 뭐 소송 대리인인 저나 아니면은 법대에 계신 판사님이 이건 잘못됐어라고 해봤자 그 친구들 입장에서는 이건 남의 얘기일 뿐인 거예요. 근데 내가 사랑하는 뭐 부모님, 내 가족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주면은 이게 분명히 설득력이 있는 거고, 또 학교 내에서도 그 선생님들이나 아니면 다른 분들이 교육적인 측면에서 이러면 안 된다, 이거를 설득력 있게 어느 정도 얘기를 해주면은 그 친구들도 굳이 또 그런 짓을 하겠냐는 생각이 들어요. 그 어지간한 행위는 다 학폭으로 걸립니다. 그래서 오히려 학폭이 아닌 행동을 찾기가 더 힘들 정도로 지금 학폭의 예시가 늘어나고 있을 정도예요. 그래서 웬만하면 학교는 공부하는 곳이니까 공부만 하면 되고, 이게 학교 안팎을 불문하고 지금 학교폭력은 학교폭력 예방법에 따라서 규율이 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내 감정을 표현하는 것뿐이다 라고 생각할지 몰라도 그게 이제 다른 사람한테 피해가 된다면은 그건 폭력이 되는 거고, 그 많은 폭력 중에서 학생한테 그런 일이 벌어진다, 그럼 그게 학교 폭력인 겁니다. 피해 학생 입장에서도 본인이 계속 피해를 감당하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신고를 하셔서 가해 학생한테 교훈을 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배상해주고 끝이 아니고 그런 약간 사과의 진정성이나 이런 게 없으면 추가적인 절차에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되도록이면 사실관계 자체를 다투는 게 아니라면 서로 인정을 하고 빠르게 절차를 끝내서 피해 학생, 가해 학생 모두 이제 원래 사회생활로 돌아갈 수 있는 게 바람직한 것 같습니다.
이번 인터뷰를 통해 학교 폭력이 조금은 줄어들기를 바라봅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